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오늘은 방송을 하루 앞당겨서 했습니다. 곧 그 중추가절 추석 연휴가 있기 때문이고요. 지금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전망 이런 영향으로 금값이 다소 변동성이 있는데요. 한 주간 이슈 짚어보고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향후 그 달러에 미치는 영향을 알면서 금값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은 미 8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합니다. 예상을 하회해 연준의 테이퍼링 일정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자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금값은 온스당 1,800불대로 회복을 했고요. 일주일에 최고치 상승했어요. 국제유가가 상승하는 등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하지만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하는 그 투자자들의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서 금값은 전일 대비해서 약 0.7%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1,800달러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온스당 1,794불로 시작을 했고요. 그람당 기준가 67,400원, 돈당 기준가는 25만 2,700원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예, 현재 시간 2021년 9월 16일 오후 4시 46분입니다. 한국금거래소 시세 라인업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순금 부가세 포함한 가격입니다. 고객이 구입할 때 29만 1,000원, 그 다음에 고객이 시세 차익 목적으로 내다 팔 때 돈당 27만 3,000원 하고 있고요. 플래티늄은 돈당 구입하실 때 15만 6,000원, 내다 파실 때 13만 3,000원이고요. 한국금거래소 플래티늄 바 기준이 되겠습니다. 실버 같은 경우는 돈당 3,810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실버바 기준 재매입되는 돈당 가격은 3,230원 되겠습니다. 예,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앞으로 달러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금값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해외 전망 기사를 보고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미리 살펴보기 해서 테이퍼링 실시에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달러에 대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8월에 소폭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연간 4% 내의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는 달러에 충격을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면 미 달러화는 그 가치가 더 상승할 수 있고요. 물가 상승은 급격한 경제 제재에 따라 일시적 결과라는 주장과 그렇지 않고 통제를 벗어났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는데요. 이에 대한 답은 미 연준이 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시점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달러화는 전적으로 다가오는 인플레이션 발표에 따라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 첫 번째, 예상 범위의 수치가 나올 경우 달러는 상승한다라는데요. 예상되는 4.2% 내의 수치를 보이면 과거 4% 초반 수치와 함께 이해할 만한 수준으로 볼 수 있는데, 이 경우 고르지 못하고 방향성이 없는 중구난방식의 거래 패턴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가라앉고 나면 달러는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 핵심 물가 지수가 하락하지 않는다는 것은 조기 테이퍼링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조기 테이퍼링은 자산 매수 회수를 한다는 이야기고요. 달러 가치가 이제 상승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일시적 인플레이션의 경우 달러는 급락할 것이다. 지금 투자자들이 일시적 인플레이션일 것이라고 하는 긍정적인 이제 시그널을 냈기 때문에 어제 1800불에서 오늘 1800불이 좀 무너졌었는데 그 영향이고요. 연 4% 이하의 인플레이션 수치는 상당한 하락으로 간주될 수 있다. 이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하다는 파월 미 연준의 기존 입장을 뒷받침하면서 강경한 통화정책을 견인하는 논리로 쓰이게 될 것이다. 이를 근거로 미 연준이 9월 21일에서 22일에 열리는 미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조기 테이퍼링에 대해 언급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다음번에 열릴 미팅에서는 테이퍼링을 공식화할 근거로 작용할 것이다. 이 시나리오에서 미 달러는 단기적 압박을 받아 9월에 상승했던 상당 부분을 잃어버리면서 하락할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인플레이션은 어디에나 있다. 미 달러화는 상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인데요. 8월 달에 연간 핵심 인플레이션이 4.5%로 복귀한다면 이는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일 것으로 볼 수 있다. 이 시나리오에서 연준의 일시적 인플레이션 주장은 타격을 받게 될 것이다. 연말 이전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지면 달러는 상승할 것이고 주식시장은 위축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요약한 결론을 놓고 보면 8월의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는 매우 중요하고 4.5% 이상일지 4% 이하일지에 따라서 방향성은 정반대로 움직일 수 있다. 이에 8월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영향에 따라서 달러가 상승을 하게 되면 금값은 하락할 것이고요. 달러가 급락을 하게 되면 금값은 급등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만 그 배럴당 유가가 100달러가 갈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 기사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인플레이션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 유가도 올라가기 때문에 금값에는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음은 골드바 판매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100g 골드바 778만 9천원, 10g 유가증권 골드죠. 68만원대 보이고 있고요. 10g 골드바는 79만 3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1kg 골드바는 7,774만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7,900만원대 판매됐던 가격이 되겠습니다. 다소 지금 현재 하락했고요. 플래티늄 바는 한 냥 30.5g 166만 8천원, 100g 같은 경우는 436만 9천원 거래되고 있고요. 플래티늄 가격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요. 생골드의 2금, 2은, 2 플래티늄이 현재 거래되고 있는데 요즘 2 플래티늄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저평가되어 있고 시세 차익 규모가 향후 더 많을 것이라고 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라고 하는 그런 반증이 되겠고요. 자, 실버바 1kg 105만 4천원, 50개 묶음 판매 5,253만 7천원, 100개 묶음 판매 1억 468만 5천원 거래되고 있고요. 1kg 실버 유가증권은 97만원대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